자, 여러분들 용비불패M 그동안에 정말 애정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게임인데요. 여러분, 이 게임 이제 보내주고자 합니다. 보내주고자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게임 틀 되게 잘 만들어 놓고, 디자인 잘 만들어 놓고, 타격감 좋고, 막상 플레이해보면 괜찮은데 그거를 운영이 따라가 주질 못합니다. 진짜 운영 관련된 게임 기획팀장, 게임 개발팀장, 운영팀장 이런 분들 진짜 보고 있으면 반성하시고요. 진짜 각고의 노력 좀 해주시길 바래요. 이것처럼 운영을 하면 어떤 게임을 하던 간에 망할 겁니다. 솔직히 용비불패 M이 이렇게까지 망할 게임은 아니라고 저는 지금 이렇게 갈갈이를 하고자 마음먹은 이 순간, 이 시점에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이 정도 취급을 받아야 되는 게임이 아니야. 잘 만들어졌어. 스토리 괜찮고 게임성 나쁘지 않고, 근데 애초부터 방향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수동 컨텐츠는 아예 생각도 안 해져 있었고, 최근 공지에다가 수동 컨텐츠 고려를 해보겠다 이런 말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애초에 이거는 대전 아케이드가 조금 더 맞는 장르인데 그런 거는 아예 계획에도 없이 그냥 자동 게임으로 만든 그 개발 실력, 그 기획 실력 진짜 너무도 안 좋았어요. 최근에 유저들이 겁나 막 부글부글 끓고 있는 와중에 민심을 수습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돈 벌려고 새로운 장비 뽑기, 새로운 과금 상품 뽑는 거 잘 봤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저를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바뀌어라 바뀌어라 막 이렇게 건의를 하고 말을 해도 안 들어먹으면 어쩌겠습니까? 떠나야죠. 이 게임에 나름 맨 처음에 한 일주일 만인가 그때 육십만 원 정도 받고 나서 진짜 과금을 한 게 아깝다라는 생각이 든 게임은 오랜만이었습니다. 과금한 거 너무도 아까웠어요. 자, 여러분들 합성 갑시다. 자, 기존의 장비들 다 해제했습니다. 합성 go go. 자, 이걸로 마지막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전설끼리도 합성을 하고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천전장갑, 이렇게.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그 다음에 요거 영웅 합성을 하면 국회 기봉사각반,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신발도 합성을 할게요. 대초원 살수상의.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자, 반지도 깔끔하게 갈갈.
We are heroes tonight.
홍화선. 그 다음에 자, 이거 그냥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아이고 그냥 갈갈 갑시다. 강화되어 있고 봉옥 착용되어 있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어차피 접을 거니까. 자, 사십오, 사십오 그냥 합성. 어차피 접을 거야. 입장 목염주.
만독 무옥. 네. 자, 이것도 그냥 합성. 청룡무사 언월도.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자, 고고싱. 금강옥반지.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오케이. 자, 갑시다. 금화 병력호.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나 이거 합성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좋은 거 안 나오네요. 아, 역시 접을 때 미련도 가지지 말라, 이런 말인가?
So we are heroes.
신화 안 주네요. 여기 이미 오른쪽 상단에 관련 내용이 뜨죠. 이거는 뭐 두고두고 할 것도 없네.
We are heroes
여기 목걸이. 야, 긴장도 안 되고. 합성 고. 청죽선. 야, 영웅하고 전설하고 했는데 청죽선이 나오네요. 대초원 기공사. 신서석 반지. 야, 여러분들, 야, 무려 신화 반지가 나왔다. 와우, 이거 너무 좋잖아. 투척 초식 피해 감소, 돌진 초식 위력 칠 점 팔 퍼센트 증가. 오케이. 자, 하나 얹었습니다. 하나 건졌습니다. 하나. 여러분들 신화 반지 하나.
tonight.
오케이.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그 다음 염라 검법가 상의
we are heroes tonight.
합성 맞아 하면
Yeah.
해독 무사 외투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업화 흑염소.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네. 대초원 무사각반, 해동 검법가 각반. 이제 없나요? 네. 자, 마지막 금강 옥팔찌. 오케이, 이제 없죠? 예. 자, 여러분 다 갈갈했는데 남은 건 하나뿐이네요. 자, 여러분 아이템 싹 갈갈을 해줬습니다. 자, 신화 전용 무기 구입거 하나, 연화거 하나, 반지 하나, 신화 세 개로 마무리가 되네요. 여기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환불 못 받습니다. 저는 과금을 할 때부터 환불할 생각이 없었고요.
이거 결제 계정은 제 본계정, 구글 본계정입니다. 육십만 원 쓴 거 그냥 뒤로 한 채 저는 새로운 게임을 찾아서 떠날 거예요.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태까지 게임에 과금한 것 중에 가장 아까운 과금이 바로 이 게임에 한 과금이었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나 쓰셨어야 하는데 저는 이 게임 맨 처음에 게임 틀 괜찮고 그래픽 괜찮고 실시간 콘텐츠 추가되고 운영 조금 정신 차리고 운영만 조금 괜찮으면은 나름 괜찮겠다, 한동안 재밌게 할 수 있겠다라고 과금을 하고 콘텐츠를 삼고 이랬는데 웬걸 신중하게 생각할걸. 그러긴 개뿔, 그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용비는 첫날하고 탈출했어야 했음. 그게 맞죠? 제 꼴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육십만 원 비싼 수업값 치르고 탈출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게임 삭제하고요. 쳐다도 안 볼게요. 그동안 즐거웠긴 개뿔, 다시 보지 말자. 한동안은 한 게임 쳐다보지도 않을 것 같아요. 한 게임에서 어떤 모바일 게임 나온다. 그 게임에는 일단 과금을 일 원도 안 하고 플레이를 할 겁니다. 플레이를 한다고 해도 과금은 일단 안 할 거야. 과금 봉인한다. 자, 용비불패M 제거하겠습니다. 이거 완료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세븐나이츠 투가 모바일에선 일단 될 것 같고 아이온 클래식 그냥 재미있게 플레이를 할 것 같네요. 아이온 클래식 하다가 세븐나이츠 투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완료! 오케이. 깔끔하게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지 말자! 진짜로.